메레오 바이오파마는 현재 0.379달러이고 전일 대비 0.1016달러 하락해 마이너스 21.14%를 기록 중입니다. 장중 고가는 0.5067달러, 저가는 0.3694달러, 시가는 0.45달러입니다. 장중 거래량은 4,068만 3,421주로 단기적으로 투기적 매매가 크게 늘어난 모습입니다. 이런 가격대에서는 작은 뉴스에도 급등락이 과장되기 쉬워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수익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업의 본질 가치보다도 당장 시장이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부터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 1개월 기준으로 가장 큰 사건은 2025년 12월 29일에 공개된 세트루수맙 후기 임상 결과입니다. 핵심은 골밀도는 개선됐지만 가장 중요한 1차 지표인 임상골절 감소를 통계적으로 입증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골밀도 개선이 아니라 실제로 골절이 줄어야 의약품 가치가 크게 인정됩니다. 오빗 연구는 5세부터 25세까지 159명을 대상으로 플라세보 대비를 했고, 코즈믹 연구는 2세부터 7세 미만 69명을 대상으로 정맥 비스포스포네이트 치료 대비를 했습니다. 두 연구 모두 설계가 까다로운 희귀질환 영역이라 변동성이 큰데, 그럼에도 1차 지표 미달은 시장이 가장 크게 페널티를 주는 결과입니다. 다만 회사는 추가 분석을 통해 특정 연령대나 위험군에서 의미 있는 신호가 있는지 계속 확인하겠다고 밝혔고, 이것이 단기 반등의 근거가 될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세트루수맙은 울트라제닉스가 개발을 주도하는 구조이고, 메레오 바이오파마는 성과에 따라 현금 유입이 커지는 모델입니다. 회사가 안내한 구조에는 최대 2억 4,500만 달러의 추가 milestone 가능성과 로열티, 그리고 유럽과 영국 상업권이 포함됩니다. 문제는 이번 결과로 milestone이 현실화될 확률이 크게 낮아졌고, 유럽과 영국 상업권도 승인 경로가 불명확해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세트루수맙의 미래 현금 흐름을 크게 할인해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회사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추가 분석에서 설득력 있는 하위 그룹 근거를 제시해 개발 전략을 재구성하는 길입니다. 둘째, 세트루수맙 기대를 낮추고 다른 파이프라인의 가치를 빠르게 현금화하는 길입니다. 메레오 바이오파마는 2025년 3분기 말 기준 현금이 4,870만 달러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발표 이후에는 세트루수맙 관련 선상업과 제조 활동을 즉시 축소하고 비용 통제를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단기적으로 현금 소진 속도를 낮추겠다는 뜻이지만 동시에 세트루수맙 상업화 일정이 당겨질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임상 단계 바이오는 매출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현금이 줄어드는 속도와 자금 조달 조건이 주가를 강하게 흔듭니다.
특히 지금 같은 저가 구간에서는 유상증자나 전환증권 발행이 나오면 주주가치 희석이 크게 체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분기 공시에서 현금 변화, 비용 절감 규모, 그리고 향후 자금 계획이 어떻게 제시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세트루수맙은 단기적으로 추가 분석 결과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골절 감소를 못 보여준 원인을 무엇으로 설명하는지, 그리고 어느 환자군에서 의미 있는 신호를 찾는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투자 관점에서 더 현실적인 단기 촉매는 알벨레스타트의 파트너링입니다. 회사 자료에서는 알벨레스타트가 파트너링 논의 중이라고 명시돼 있어 계약 성사 시 선급금과 milestone 구조로 현금 가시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자산으로는 반틱투맙 같은 초기 단계 프로그램이 있지만 단기간에 주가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은 상대적으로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1개월에서 3개월은 세트루수맙 후속 커뮤니케이션의 설득력, 알벨레스타트 파트너링 진전, 그리고 현금과 비용 통제 업데이트를 중심으로 시장이 재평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첫째, 임상 리스크입니다. 골밀도 개선이 골절 감소로 이어지지 못한 구조가 명확히 해명되지 않으면 세트루수맙 가치 회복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파트너 의존 리스크입니다. 개발 주도권이 울트라제닉스에 있어 의사결정 속도와 방향이 외부 요인에 좌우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금 조달과 희석 리스크입니다. 저가에서 조달이 나오면 주당 가치가 더 깎일 수 있어 현금 소진 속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상장 요건 리스크입니다. 현재 0.379달러에서 1달러를 회복하려면 약 163.9% 상승이 필요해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변동성이 매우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장기 확신이 없으면 큰 비중을 싣기 어렵고 손실 한도를 정한 뒤 작은 비중으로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상대적으로 합리적입니다. 또한 반등을 기대하더라도 추가 분석 발표와 파트너링 뉴스가 실제로 확인되는 구간에서만 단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